자, 이게 뭐예요?
치약,
얘는,
비, 비누,
얘는, 얘는, 얘는,
거울, 수건, 칫솔,
수건, 얘는. 오, 너무 잘했어요. 한 번 더. 얘는 뭘까?
칫솔,
얘는 뭐예요?
수건,
얘는,
거울,
얘는,
비누, 빗, 치약.
얘는, 얘는. 우와, 너무너무 잘했어요. 여기 보니까 책상, 이건 책상이에요.
네.
책상 글씨 얘랑 똑같은 거 찾아봐요. 또. 음, 오, 잘 찾았어요. 역시 대단해요. 우리 똘똘이. 꽁.
잠깐.
또 이번에는 저쪽 텔레비전도 한번 찾아봐요. 헉, 벌써 찾았어요? 대단한데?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음, 누구 닮았는데 이렇게 잘해요? 응?
그냥요.
<laughs> 엄마는 아빠 닮지 않았어요? 응? 그냥 잘하는 거예요?
네.
오, 대단한데? 자, 이번에는 오, 냉장고를 찾아볼게요. 냉장고는 어디에 숨어 있나?
여기 네 개나 있는데.
이거 냉장고 아닌데 글씨 잘 봐봐요. 동그라미도 있는데? 냉장고
어딨나?
어딨나? 잘 보면 있어요. 동그라미 있는 글씨. 그거예요? 오, 어려웠어요, 이번에. 잘했어요, 냉장고. 이번에는 전화기를 찾아볼게요. 좀 어렵다, 전화기. 이렇게 생긴 거. 그거 대단하군요. 금방 찾았네. 음. 음. 이번에는 침대도 찾아볼게요. 침대. 잘 보고. 오, 침대가 몇 개 있나 찾아봐요.
하나, 둘, 셋, 넷, 네 개, 다섯.
하나, 둘, 셋, 넷. 네 개야? 다섯 개구나. 하나 더 있었구나. 꽁. 어이, 잘하네.
여기 있어.
시계가 이불 속에 있었었구나. 시계 찾아볼게요.
이게,
음, 시계. 이렇게 생긴 거.
이거.
음, 대단한데. 어떻게 이렇게 다 잘 맞추지, 시계.
자, 한 번 더. 우와, 여기 엄청 많네, 붙일게.
엄청 많이 붙인다고요?
요거 침대 찾아볼게요, 침대. 오, 침대. 여기 큰 침대도 있네.
그래.
응. 큰 침대. 이번엔 전화기.
스티커를 붙,
전화기 글씨 찾아봐요. <gasps> 너무너무 잘한다, 진짜. 어떻게 이렇게 잘하지? 응.
스티커를 붙여주세요.
또 이번에는 따르릉 따르릉 알람시계.
여기.
음. 그 다음에 여기 책상.
스티커 다 붙였어요.
책상 글씨가 어디에 있나? 그렇지.
음.
책상. 침대야 어디 있니?
이건 아닐까?
침대 잘 찾아봐요. 침대. 쫙 보세요. 침대가 어디 있을까? 이건 거, 오유, 대단해요. 텔레비전도 한번 찾아볼까요? 아유, 이럴 수가. 안 돼. 너무 맞추잖아. 좀 빵점 맞아야지. 이번에는 냉장고. 글씨를 잘 보고.
이거 뭐야?
이건 뭐야? 냉장고인가? 오, 냉장고 맞았어요. 이번에는 시계.
이거 아니에요?
그거 얘는 뭐지? 책상이었네. 시계 찾아봐요, 시계. 우와, 이번에는 책상. 우와, 전화기. 우와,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얘는 뭐예요?
이거?
음, 침대.
침대.
얘는 뭐지?
네.
텔레비전.
텔, 음, 뭐지?
얘는
배, 냉장고,
냉장고. <laughs> 어떻게 약간 얘는 뭐예요?
시계,
그렇지, 시계. 잘했어요. 얘는 뭘까요?
단, 뭐지?
책상. 얘는 뭐예요?
음, 이거?
음. 전화기. 어, 이거 어떻게 다 잊어먹어서 어떻게 해.
전화기.